자, 이 문제 잘 풀었는데요. 2019학년도 수능 문제였는데 뭐 어렵지 않았죠. 자, 지금 요거의 값이 자연수가 된다고 했으니까 자, 5에 자, 로그 n의 2가 어떤 자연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요 n, 여기서 나오는 n은 2 이상의 자연수라고 돼 있으니까 n은 2보다 큰 자연수다.
네.
이렇게 적어 놓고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아이고, 여기서 이 친구, 여기는 5를 이쪽에다 올렸다고 했잖아요.
네.
네네, 맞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쪽에서 이 친구 될 수 있는 것이 결국에는 2의 1제곱하고 2의 5제곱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잖아.
네.
네, 잘했습니다. 잘했는데, 자, 보세요. 이제 원래 이런 문제는 어떻게 하는 게 좀 정석적이냐면요. 지금 요거는 스케일이 크지 않아서 상관이 없거든요. 근데 여기는 5를 먼저 나눠서 5분의 자연수 제곱, 아니, 5분의 자연수 이렇게 만든 다음에 n의 5분의 자연수승 이렇게 만들고요. 이것이 2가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접근하는 게 좀 좋습니다.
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n의 5분의 자연수승 이것이 2가 된다.
네.
자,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어떤 이론을 가져가야 되냐면 얘는 지금 자연수거든요. 근데 2 이상의 자연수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자연수가 자, 자연수의 자연수 제곱 이렇게 나오는 건데 그러면 예를 들면 여기 1, 2, 3, 4 이렇게 쭉쭉쭉쭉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면 여기 위에 자연수가 올라온다고 했을 때 예를 들면 1, 2, 3, 4, 5까지만 한번 생각을 해보자.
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요 밑에 5가 예를 들면 5분의 1 이라고 했을 때는 요 n이 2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2의 다섯 제곱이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는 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단 말이야. 자, 그래서 양변에 5제곱을 하게 되면 여기선 자연수가 되고 이렇게 되니까 괜찮습니까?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그 다음에 해야 될 건 n의 자연수 제곱인데 여기서는 어정쩡한 숫자가 안 된다는 걸 아마 깨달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다섯 제곱이라고 하는 게 홀수기도 하고 또 소수기도 하니까요.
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얘가 어떻게, 그러니까 2랑 이렇게 이제 뭐라고 하죠? 이걸 뭘 주고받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2의 6제곱이라고 한번 해보자.
네.
그러면 얘는 2의 제곱의 세제곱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맞죠? 아니면 2의 세제곱의 제곱이라고 할 수도 있죠.
네.
2의 6제곱의 1제곱이라고도 할 수도 있고 2의 1제곱의 6제곱으로 볼 수 있어요. 자, 지금 선생님이 전부 다 이제 장난친 것들이 어떤 장난이죠? 전부 다?
약수. 약수를 가지고 장난을 친 거죠.
네.
이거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여기는 2의 5제곱 이렇게 있으면요.
네.
2의 1제곱 자체의 5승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2의 5제곱 자체의 1승 이렇게 볼 수도 있다. 그러면 선생님, 저희가 이거 하다가 빠뜨리면 어떡해요? 근데 어차피 빠뜨릴 리가 없는 게 여기 있는 요 숫자, 여기 1이라고 써 있었죠? 여기 있는 요 숫자, 여기 지금 5라고 써 있었지? 요런 1이나 5 같은 요 숫자들이 결국 누구의? 여기 있는 요 5의 뭐니까? 약수의 역할을 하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요거를 충분히 요 구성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요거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네.
그래서 마구잡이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야.
네.
그러면 선생님 왜 쉬운 걸 이렇게 어렵게 푸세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거보다 난이도가 높아지면 이렇게 푸는 것 자체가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걸 경험을 할 거예요. 선생님이 아까 이제 지금은 안 풀어도 된다라고 하는 그 문제들 중에서도 그런 애들이 많거든요.
네.
그래서 이것만 기억하면 돼. 이 문제에서는 아, n의 어떤 자연수 제곱을 뭐 예를 들면 2의 5제곱 이렇게 했을 때 여기는 이 친구의 뭐에 따라서 약수에 따라서 저거의 형태가 결정이 되는구나 라는 정도만 기억하고 있으면 됩니다.
네.
어쨌든 뭐 문제의 답은 2가 되고 32가 되니까 더해서 34 이렇게 된다는 거겠죠. 됐습니까?
네.
음.